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렌즈 먼저 끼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이거 렌시스의 에... 에일린, 에일린 그레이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색깔인데 엄청 자연스러운 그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싹 이렇게 껴줬습니다. 자, 이렇게 렌즈를 딱 껴줬으니까 이제 메이크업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기초템을 한번 어? 발라볼까나? 자, 이거 미샤 글로우 스킨밤 수분팩, 모닝팩, 광크림, 프라이머 이렇게 네 가지 다 된다 해가지고 진짜 편하거든요. 이렇게 광이 이렇게 살아나죠? 그 다음에 선크림 발라줄게요. 이거 셀퓨전씨 토닝 선스크린 백. 어, 이만큼 발라줘야겠다. 핑크색 선크림이어가지고 따로 베이스 발라줄 필요 없어, 없고 살짝 tone up되는 느낌이어서 전 이런 걸 참 좋아해요. 이렇게 싹 발라주면은 살짝 겉에가 살짝 보송해지는 느낌? 그리고 여기 살짝 빨개서 트러블 패치를 하나 붙여줄게요. 자, 패치는 이거 진짜 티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초슬림인데 무광이거든요. 게다가 이렇게 집게까지 주는 섬세함, very sensitive 하죠. 이 코에다가 하나 이렇게 붙여줄게요. 오케이, 그 다음은 파운데이션 바로 맥의 프로 롱웨어 너리싱 워터프루프 파운데이션 엔씨 이십오 번. 이거를 살짝 이렇게 흔들어주고, 그래서 이런 화홍 브러쉬 칠 번 이런 걸로 페인트 같은 텍스처는 엄청 얇게 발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브러쉬를 써주면 좋아요. 이렇게 먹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발라주는 거죠. 이 애교살 있는 부분은 발라주지 말아요. 여기 지금부터 애교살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터치를 해버리면은 너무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딱 바르면 결이 다 살아있죠? 이걸 이제 결을 잠재워줘야지. 결 넷네코코하기 프로젝트 다이소 퍼프 이걸로 여기 코팅돼 있는 면이거든요. 이걸 이렇게 싹싹싹 두들겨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진짜 얇게 딱 발린단 말이에요. 반대쪽도 이렇게 톤 정리를 해줬으면 커버를 해줘야죠. 에뛰드하우스 비커버 스킨 핏 컨실러 프로. 이거는 샌드 컬러, 이건 뉴트럴 피치 컬러. 그래가지고 뉴트럴 피치 컬러는 이렇게 T존에다가 빵빵 빵빵빵 빵빵 O존 여기 딱 발라주고 살짝 하이라이터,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 그리고 이 샌드 컬러는 트러블을 이렇게 살짝 씩 가려주는 거. 아, 샌드 베이지가 사실 조금 제 톤에 살짝 낮거든요. 근데 트러블을 가릴 때는 제 톤보다 살짝 낮은 컬러로 커버해주는 게 훨씬 더 잘 가려져요. 그래서 이 화홍 브러쉬로 그냥 얇게 얇게 살짝 펴주면서 두들겨주면 돼요. 여기는 좀 밝아져야 되니까 밝아주면서 다크서클 커버를 이렇게 해주는 거지. 대충 브러쉬로 이렇게 두들겨주고 그 다음에 아까 썼던 거 여기 세로면, 세로면 스펀지 부분으로 이렇게 두들겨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살짝 분위기 있게 눈에 살짝 강조를 줄 거라 가지고 살짝 피부는 조금 매트하게 갈게요. 원래 매트하게 갔지만 <laughs> 오늘 좀 매트하게 갈게요. 이걸 쓸 겁니다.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뭐 늘 쓰는 거죠. 이번에 브러쉬를 또 새로 샀거든요. 필리밀리의 팔오일 브러쉬. 제가 갖고 있는 게 거의 다 피카소여가지고 맨날 똑같은 브러쉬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제가 브러쉬를 또 flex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손에다가 털어서 브러쉬에다가 껴서 이렇게 하면은 아주 얇고 살짝 세미 매트한 그런 베이스를, 그런 피부 표현을 딱 가질 수 있습니다. 그냥 딱 파우더 처리해주니까 티가 안 나네. 여기는 안 붙였거든요. 여기 티가 나잖아. 여기 티가 안 나네. 신기하네. 그 다음은 아임미미 아임미미 아이 멀티스퀘어 올어바웃 컨투어링. 이걸로 눈썹도 그려주고 코도 만들어주고 턱도 깎아줄 겁니다. 먼저 눈썹을 그려볼게요. 브러쉬는 이엘에프의 스머지 브러쉬. 이렇게 브러쉬 안에다가 섀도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려주는데 라인 먼저 채울 생각 말고 그냥 면을 그냥 쉽게 채워준다? 그런 마음으로. 그 다음에 요 쿠모 사선 브러쉬 이걸로 선을 싹 그려줘야죠. 자, 봐요. 이렇게 묻힌단 말이에요. 묻히고 선을 이렇게 싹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어, 확실히 펜슬로 그리는 것보다 좀 연해지고 좀 더 좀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그 펜슬로 그렸을 때 그런 라인 같은 게 잘 안 그려지고 그냥 면만 이렇게 살짝 채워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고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이거 라인 정리만 깨알껍사하게. 쿠모의 테이퍼드 블렌딩 브러쉬로 코를, 코를 이렇게 만들어줄 겁니다. 피카소 육공일 브러쉬로 이렇게 나의 넓은 광대를 이렇게 싹 쳐주고 이마도 채워주고, 아까 코 쉐딩 했던 걸로 이걸로 싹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딱 납작해지잖아요? 그걸로 애교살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 다음 섀도우 갈게요. 섀도우는 내가 딱 봐놓은 게 있지. 오늘 이거 두 개 쓸 거예요. 이거는 라카의 저스트 아이 팔레트 로투스, 요거는 맥의 솔라글로우 타임 나인즈 아임 섀도우 이렇게 쓸 건데, 처음에 이 가운데 살짝 먼지 먹은 연보라, 그리고 이 다운된 진짜 먼지 왕창 먹은 보라 컬러, 요 컬러 이렇게 쓸 겁니다. 이렇게 썼고 묻었죠? 그다음에 여기 연보라. 연보라가 좀 더 주된 느낌이라서 좀 많이 묻히면 이런 느낌스가 딱 되죠. 그래서 이런 컬러가 됩니다. 이제 눈두덩이에다가 발라줄게요. 눈두덩이에다가 살살 이렇게 음영감을 줍니다. 눈 밑에도 똑같이 밑에 살짝 더 음영감을 좀 더 주게. 이런 느낌이 오랜만이에요. 아주. 이런 느낌 아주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맥의 이일이 브러쉬. 먼지 먹은 보라를 이렇게 꽝꽝꽝 눌러준 다음에 양 조절 해주고 eyeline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살짝살짝씩 음영감을 줍니다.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초장부터 들어가야지, 아니면 막 총알 브러쉬처럼 이것보다 조금 더 두께감 있는 브러쉬로 그리면은 나중에 구간 설정할 때 너무 오버돼가지고 너무 짙은 메이크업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처음부터 구간을 조금 조금씩 나눠가면서 딱 터치해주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 그래서 eyeline 느낌도 살짝 내주고 이제 언더를 만들어줄 건데 너무 닫지 말고 살짝 개방감 있게 일자로 살짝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먼저 뷰러를 살짝 해줄게요. 뷰러, 이거 다이소 오백 원짜리 뷰러. 이걸로 엄-, 엄청나게 C컬을 너무 많이 만들어주면은 그 붙어, 원래 내 속눈썹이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C컬로 돼 있다. 속눈썹이 한 요 정도니까 이게 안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C, 엄청 빡센 C컬 말고 한 그냥 J컬 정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 끝과 끝에 컬링을 꼭 줘야 된다는 거. 끝쪽에 컬링을 안 주면은 진짜 속눈썹을 붙여, 붙이나 마나 티가 너무 심하게 나고 내 속눈썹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어서 꼭 안쪽이랑 끝쪽 꼭 속눈썹 컬링을 막 제대로 해줘야 돼요. 얘는 또 워낙에 컬링력이 좋아가지고 한 번만 딱 이렇게 잡아도 확 잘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힘 조절을 싹싹 잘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붙여볼까요? 뜯어버렸다. 이거는 필리밀리 데일리 아이래쉬 이 호 여성스러운 청순눈매 데일리 속눈썹. 풀은 이거 쓸게요. 듀오풀. 하고 집게는 피카소 집게. 속눈썹을 끝에서부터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붙였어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 에뛰드하우스 듀얼 트임 마스카라 블랙 블랙. 이거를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조만한, 조만한 어플리케이터로 같이 이렇게 내 속눈썹이랑 이 가짜 속눈썹이랑 살짝 이렇게 연결시켜줘요. 그냥 붙어지거든요. 그래서 싹 정리되는 느낌이죠. 그 다음에 불고데기. 이게 살짝 연기가 나거든요. 그러면 언더를 살짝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는 거죠. 이 뿌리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면은 더 길게 마스카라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싹 내려주면은 이제 그 다음에 아까 이 작은 어플리케이터로 이렇게 내려주는 거지. 그리고 훨씬 길어지잖아요. 훨씬 길어져.
아까 했던 것보다 훨씬 길게 언더 마스카라를 그나마 그래도 좀 있어 보이게 막 만들어주는 거죠. 아, 옆에도 옆에도 이렇게 세로로 먼저 이렇게 싹 마스카라 액을 묻혀줘야 돼요. 우리는 여기 눈 밑에 묻는 게 제일 최대 주의해야 됐죠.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싹 묻혀준 다음에 여기 내려서 결 정리를 딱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잘 묻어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한번 해볼게요. 블러셔는 요거 쓰리씨 페이스 블러쉬 누드 피치. 약간 눈이 지금 살짝 세기 때문에 너무 좀 핑크핑크한 느낌이 들면 너무 이렇게 too much가 될 것 같아서 살짝 누드 컬러인 이 블러셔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피카소의 백칠 브러쉬 묻혀서 사선으로. 그래, 이런 느낌이야. 내가 원하는 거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코에 살짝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살짝 사선 방향으로 싹 오는 느낌. 뭔지 알겠죠? 자, lip을 이따만시 들고 왔어요. 이따만시 들고 왔는데 고민이란 말이지. 그냥 이렇게 완전 진하게. 근데 나 왜 이렇게 마음에 드냐? 우리 이걸로 픽! 어, 예쁘니까 계속 바르게 되잖아요. 과했으면 이 총알 브러쉬로 살짝 스무디. 끝! 앞머리. 앞머리 지금 말도 안 되는 앞머리지. 이렇게 해서 오늘 약간 여름 mute톤도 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겨울 쿨톤 메이크업이라고 방금 지어봤어요. 여름 쿨톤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겨울 쿨톤 메이크업. 그래서 손을 좀 쓸 거기 때문에 이 토너 크림을 살짝 이렇게 발라서 좀 손이 하얘 보이게. 나도 나름 쿨톤인데 손만 까매가지고 손만 warmtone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메이크업? 저는 아주 대만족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완벽 변신, 이렇게 사람이 좀 바뀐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아주 기분이 좋아요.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러고 또 그냥 셀카 찍고 바로 다시 지우겠지만 아, 너무 아쉬워. 여러분 오늘도 메이크업 봐주러 와가지고 너무 고맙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알겠죠? 안녕!